이 시간 함께 기도드리시면서 2023년 1월 29일 예배 드리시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이 많으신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 주일을 맞이하여 온 가족이 함께 경배와 찬양 예배를 드릴 수 계심을 감사와 영광을 드립니다. 특별히 추수감사일을 맞이하여 우리 한 식구 함께 모여 식사를 대하고 훈훈한 대화를 나눌 수 계신 하나님의 축복에 다시 한번 감사와 영광을 드립니다. 하지만 지금 이 시각에도 전 세계 곳곳에서는 신음소리가 있습니다. 전쟁의 소식이 있습니다. 하나님, 자비와 긍휼을 베풀어 주시옵소서. 또한 저희 믿는 자들이 먼저 아버지 하나님 함께 기도하여 그들에게 사랑과 복음을 전할 수 있는 자들이 되도록 저희들을 만들어 주옵소서. 예배 시종을 주님께 주관하시기를 바라며 예수 그리스도를 받들어 감사드리며 간절히 바라옵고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오늘 하나님의 말씀은 골로새서 3장 15절 말씀입니다. 제가 가지고 있는 한영 성경 327쪽입니다. 함께 봉독하시겠습니다. 그리스도의 평강이 너의 마음을 주장하게 하라. 평강을 위하여 너희가 한 몸으로 부르심을 받았나니 또한 너희는 감사하는 자가 되라. 아멘. 추수감사일 잘 보내셨어요? 어떻게 많이 드셨나요? 저희 교회에서는 추수감사일에 정찬을 하였습니다. 네, 많이들 오셔서 정말 행복한 시간을 갖게 되었습니다. 쇼핑은 어떻게 하셨어요? 한국 뉴스를 대하다 이상한 단어를 대했는데요. 여러분, 불프라는 단어를 들어보셨어요? 저는 무슨 뜻인가 한참을 생각하다가 한참 있다가 깨달았는데요. 미국의 블랙 프라이데이를 줄여서 불풀이라고 사용한다는 것을 알았습니다. 한국 뉴스를 대하다 보면 이해가 안 되는 단어들이 참 많은데요. 블랙 프라이데이에 많은 분들이 쇼핑을 하는데 올해는 사실 많은 사람들이 있을 것이라 생각을 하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온라인 쇼핑을 많이 하니까 뭐 줄을 서거나 밤을 새운다는 것은 이제 하지 않을 것이라 생각을 했었는데요. 제 생각이 틀렸었습니다. 이 사진 보세요. 미네소타의 트윈시티 쇼핑몰입니다. 밤을 새우면서 이 쇼핑을 하기 위해서 기다립니다. 또 이 사진은 아르칸사스 월마트입니다. 틈이 없지요. 네, 이 사진은 뉴욕 메이시 백화점의 광경입니다. 대단합니다. 이런 결단과 이런 용기로 우리가 신앙생활하면 얼마나 좋을까요? 저는 사실 쇼핑을 좋아하지 않습니다. 어느 해부터인가 저는 추수감사일이 되면 버클레이크를 찾는 전통이 생겼는데요. 수북이 쌓인 낙엽을 밟으면서 한 해 감사할 것들을 찾으며 걷는 시간이 저에게는 소중한 시간이 되었습니다. 네, 너무도 감사할 것들이 많았습니다. 여러분들도 추수감사절에 많은 것을 감사하셨으면 하는 그런 바람입니다. 한 수도사가 수도원에서 제자들에게 이런 질문을 하였습니다. 감옥과 수도원은 환경상 유사한데 무엇이 감옥을 지옥으로 만들고 무엇이 수도원을 천국으로 만드는지 아는가?
어떠세요? 여러분들은 대답을 찾을 수 있겠어요? 어안이 벙벙해지는 제자들에게 수도사는 이렇게 말합니다. 감옥에서 하루의 시작은 불평으로 시작되는 반면 수도원의 하루는 감사로 시작된다. 아, 공감이 됩니다. 감사하며 산다는 것은 천국이지요. 불평하며 짜증내며 사는 삶은 지옥일 수밖에 없습니다. 어떤 이는 두 팔이 잘리고도 한 눈을 잃고서도 불치의 병이란 진단을 받고서도 감사하는 이가 있습니다. 어떤 이들은 모든 것을 가졌음에도 불구하고 산다는 자체를 원망하며 무엇을 감사란 말입니까 하며 불평 속에서 평생을 사는 사람들이 있고요. 여러분, 그렇죠. 교회 오시면 감사란 단어를 참으로 많이 들으시죠. 물론 있는 것만 바라보면 우리 감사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있는 것만 바라보면 발전이 없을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없는 것을 발견하며 꿈과 비전을 갖는 것은 더더욱 중요하다는 것을 기억하십시오. 하지만 내 인생이 왜 이런가 하는 원망과 비평만 하고 있다 보면 우리의 삶은 그렇게 지옥처럼 끝나고 만다는 것 또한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있는 것 바라보며 그것에 감사하며 살아갈 때 새로운 힘도 생기고 도전할 수 있는 원동력도 생기는 법이죠. 이런 말이 있습니다. 제일 가르치기 어려운 수학 문제는 우리가 받은 축복을 세어보는 것이다. 들어보셨어요? 수학은 알지만 가장 쉬운 축복을 세어보는 것을 가르치기가 어렵다는 것이죠. 우리가 감사하지 못하는 것은 감사의 조건이 없기 때문이 아니라 감사를 깨달을 수 있는 능력이 없기 때문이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감사의 삶을 강조하고 있는 오늘 본문의 말씀은 아주 중요한 구절입니다. 생애 마지막을 앞둔 사도 바울은 골로새인들에게 편지를 씁니다. 이 서신에는요, 비참한 삶을 살기 싫으면 행복해져라 라는 간단하고도 중요한 메시지가 담겨 있습니다. 어떠세요? 행복해지시고 싶으세요? 행복하세요. 그래서 행복하기 위해서 해야 할 일들을 오늘 본문에서 말합니다. 첫째, 비참해지지 않고 행복해지려면 감사를 하십시오. 감사는 하나님의 명령입니다. 오늘 본문 말씀 다시 보시기를 바랍니다. 3장 15절 말씀입니다. 그리스도의 평강이 너의 마음을 주장하게 하라. 평강을 위하여 너희가 한 몸으로 부르심을 받았나니 또한 너희는 감사하는 자가 되라. 힘드세요?
불행하다고 생각하세요? 지금 고통스러우세요? 지금 삶이 처참하세요? 지금 좌절되고 계세요? 그렇다면 감사를 먼저 해보세요. 여기서 사용되는 감사는요, 그냥 감사가 아닙니다. 감사를 하고 싶으면 감사라는 것이 아니라 감사하라 라는 명령어라는 것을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살인하지 말라, 간음하지 말라, 부모를 공경하라 와 같은 이런 명령적인 단어라는 것을 기억하십시오. 우리가 육신의 느낌에 따라 인생을 산다면 감사하지 못할 조건들이 너무도 많습니다. 내 생각에 안 맞는 사람들 다 밉지 않아요. 이해합니다. 하지만 내 뜻대로 안 되는 생활, 원망스럽기만 한 상황에서 우리는 아니다! 나는 하나님의 자녀다! 나는 천국을 향하여 가는 사람이다! 감사해야지, 사랑해야지, 용서해야지 하는 결단을 내리고 감정과 분위기에서 의존하는 마음을 떨쳐버려야 할 때, 그때 우리는 감사할 수가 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믿음의 의지를 따를 때 삶은 아름다워지고 행복할 수 있다는 것을 기억하십시오. 행복하시고 싶으세요? 그러면 감사하세요. 어떻게 해야 그렇게 감사할 수 있느냐고요? 두 번째는 감사를 선택하시는 겁니다. 골로새인들은요, 이 편지를 받을 무렵 환난의 한복판에 서 있던 사람들이었습니다. 지금 바울은 로마의 감옥에서 죽음을 기다리고 있는 사람입니다. 아마 바울도 소리치고 싶었을 거예요. 하나님, 저도 살고 싶어요. 하나님 힘들어요. 하나님 억울해요. 그런데 이렇게 억울한 상황에서 미워할 수밖에 없는 사람들, 그리고 정말 뛰쳐나오고 싶은 환경에서 감사하라고요? 불가능한 것처럼 들리지 않으세요? 그런데 그것이 가능하다는 것입니다. 범사에 만나는 모든 일에 하나님의 뜻이 있다는 사실을 참으로 믿을 수만 있다면 우리는 어떤 상황에서도 감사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저는 최근에 두 권의 책을 대했는데요. 첫 번째 책은 퓰리처상을 탄 안나 퀸들렌의 행복한 삶을 위한 짧은 안내서, A Short Guide to a Happy Life. 한국 번역서가 있는지는 제가 잘 모르겠습니다. 근데 그녀가 그의 책에서 이런 말을 합니다. 나는 우리가 단순히 살아남기를 원하지 않습니다. 우리의 삶을 당연시하지 말고 마지막 날처럼 살아야 합니다. 우리의 삶에서 큰 일을 이루기 위해 노력해야 하지만 더 중요한 것은 작은 일들을 가치 있게 여기는 것입니다. 그럴 때 행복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너무 마음에 들죠? 그 또한 책은 지나 하마데이가 쓴 감사의 마음을 전하고 싶어 라고 제가 번역을 해봤는데요. I want to thank you 라는 그런 책입니다.
오늘날 핸드폰과 인터넷에 지속적으로 연결되는 세상에서 지나 하마데이는 소셜미디어를 스크롤하는 자신이 주변 사람과 더 멀어지고 감정적으로 고갈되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그녀는 핸드폰을 내려놓고 1년 동안 매일 누군가에게 감사의 편지를 쓰기로 결정한 것입니다. 지속적인 감사의 실천이 경험을 바꿀 수 있었고 행복해진 것을 알게 된 것을 이 책에 쓴 것입니다. 그리고 많은 사람들과 연결되어 정말로 행복한 삶을 살게 되었다고 합니다. 그렇습니다. 여러분, 감사의 편지를 쓰면 행복하게 됩니다. 실질적으로 감사를 통해서 치료를 하시는 분이 계신데요. 36권의 책을 쓰신 침례교 목사이며 심리학자인 단 베이커라는 분입니다. 그분 스스로도 우울증에 있었던 사람입니다. 그의 책 Thank You Therapy에 이런 상담 사례가 있는데요. 한 여인은 홀어머니 밑에서 자라면서 너무도 많은 경제적인 고생을 하다가 10대부터 직장 생활을 했고요. 청소년 때는 강간 및 성폭행을 당했다고 합니다. 그리고 술집과 나이트클럽을 전전긍긍하다 그 직장을 나오기 위해서 현재의 남편을 만났고요. 또 한 여인은 알코올 중독자인 아버지에게 폭행을 당하면서 자랐습니다. 첫 번째 결혼에 실패했고 두 번째 지금의 남편을 만났는데요. 너무도 자상한 면에 반해 결혼을 하게 되었다고 합니다. 근데 이 두 여인의 남편들은 공교롭게도 자랄 때 그들의 아버지와 비슷한 사람들이었다는 것입니다. 두 여인 다 폭행을 당한 어려운 삶을 겪은 과거가 있었기에 남편들이 어떤 폭행을 가하고 어떤 행동을 해도 아무런 말을 못하고 살아갔습니다. 두 사람 다 우울증으로 상담을 받기 시작하였습니다. 두 사람 다 감사해보라라는 치료자의 말을 들었습니다. 하지만 두 사람의 반응은 틀립니다. 한 여인은 부정적이었습니다. 세상에, 부모님에게, 자기 운명에, 자기 생각에 사로잡혀서 도저히 치료가 되지 않았습니다. 또 한 여인은 그 감사라는 그 단어를 자기 삶에 적용하기 위해서 동네 홈리스 쉘터에서 봉사를 시작합니다. 감사 생활을 시작한 거죠. 결과는 어땠을까요? 부정적인 여인은 결국 자살을 하고 말았고요. 감사를 한 여인은 남편이 변화되었다는 것입니다. 감사의 생활을 시작한, 감사의 삶을 시작한 이 여인은 그녀가 원하는 삶을 쟁취하게 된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감사가 내 삶을 바꾼다는 것을 기억하십시오. 감사할 때 내가 변하고 감사할 때 주위 환경이 변한다는 것입니다. 내가 변화되니까 주위의 환경이 틀리게 보이는 거죠. 감사할 때 기쁘고 행복한 삶을 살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 행복해지고 싶지 않으세요? 그러면 감사를 선택하세요. 그런데 잘 안 되시죠? 그래서 오늘 세 번째 포인트가 중요합니다. 그리스도의 평강이 우리에게 필요한 것입니다. 다시 한번 봉독해 보실까요? 3장 15절 말씀. 그리스도의 평강이 너의 마음을 주장하게 하라. 평강을 위하여 너희가 한 몸으로 부르심을 받았나니. 나는 약합니다. 하지만 주님이 내 안에 계시면, 주님의 말씀이 내 안에 있으면 나는 강해질 수 있다는 것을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어떤 유혹이 올지라도 고통이 올지라도 말씀으로 이겨나갈 수 있다는 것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교회는 다니지만 평생 하나님 말씀을 배우지 않는 분들이 있습니다. 그냥 교양으로 다닙니다. 교양 있게 얘기하고 교양 있게 반문도 합니다. 하지만 당신도 알고 주변의 사람도 압니다. 당신은 세상 사람이라는 것을. 한번 옆에 분 보세요. 그분의 얼굴에 기쁨이 넘쳐나는지요? 예수님의 빛이 있는지요? 여러분, 감사하기를 원하세요? 행복하시기를 원하세요? 그리고 현재 환경과 그 상황을 벗어나고 싶으세요? 그러면 먼저 성경을 읽으세요. 말씀으로 나를 채우세요. 능력의 하나님께서 함께 하신 것을 경험하실 수가 있습니다. 주님이 함께 하시면 이기실 수 있습니다. 주님의 힘으로 감사할 수 있다는 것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앞서 말씀드린 단 베이커가 자신의 책 감사요법 Thank You Therapy에서 본인을 다음과 같이 소개합니다. 나는 최근 사무실 직원들의 월급을 지불하지 못할 것을 걱정하고 있었습니다. 아내는 최근 오른쪽 팔꿈치에 혹이 만져져서 MRI 사진을 찍었는데 그 결과를 걱정하고 있었고요. 최근 집안 정리나 청소할 시간이 없어 언제나 시간을 내어 이 산만한 집안 살림을 정리할 것인가 걱정하고 있었습니다. 물론 이 모든 문제에 대해 너희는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라라는 성경 말씀을 나는 잘 알고 있습니다. 그러나 그 말씀을 생각할 때마다 염려를 떨쳐버리지 못하는 저 자신이 더욱 염려가 되었습니다. 나는 이런 증세가 어떻게 내 관절을 아프게 하는지, 내 손바닥에 땀이 나게 하는지, 호흡곤란을 일으키는지, 소화불량과 위경련을 일으키는지, 우울증 유발하는지 잘 알고 있습니다.
나와 내 아내가 마침내 우리의 문제를 고칠 완벽하고 강력한 치료 방법을 찾아냈습니다. 이 치료 방법은 기적 같은 효과를 냅니다. 호흡곤란을 느낄 때, 가슴에 통증이 느껴질 때 수시로 사용할 수도 있습니다. 이것은 특별한 처방전이 필요 없습니다. 이것은 절대로 부작용이 없고 안전합니다. 더욱이 무료입니다. 이 치료 방법을 일컬어 저는 Thank you therapy, 감사 치료라고 부릅니다. 지금 안 행복하세요? 지금 삶이 너무도 처참하세요? 그러면 감사를 찾으십시오. 감사는 당신을 바꾸어 놓을 것입니다. 작은 것부터 감사하십시오. 살아 숨쉬는 것부터, 호흡하는 것도 감사하십시오. 옆에 사랑하는 식구가 있다는 것도 감사하십시오. 내가 내 손으로 식사를 할 수 있다는 것부터 감사를 시작해 보십시오. 그러면 당신의 삶은 처참하지 않고 행복할 것입니다. 행복이 넘쳐날 것입니다. 행복하십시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우리가 이렇게 많은 축복을 받았음에도 불구하고 하늘의 별보다도 바닷가의 모래알보다도 더 많은 축복을 받았음에도 불구하고 없는 것 바라보며 있지 않은 것을 바라보며 불평하며 원망할 때가 너무도 많습니다. 하나님, 하나님의 은혜를 잊지 않는 저희들이 되게 하옵소서. 그래서 감사가 넘쳐나며 그래서 내 삶이 행복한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그래서 하나님 앞에 영광 돌리며 하나님 앞에 찬양할 수 있는 저희들이 되도록 주님 만들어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저희들 이제부터 감사를 선택하겠습니다. 내게 있는 것부터 찾아서 하나님께 감사를 드리고 내가 가지고 있는 것을 나누며 살아갈 수 있는 저희들이 되도록 만들어 주옵소서. 하나님 감사합니다. 예수님을 허락하셔서요. 하나님 감사합니다. 저들에게 구원을 허락하셔서요. 지금 이 시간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아버지 하나님의 놀라우신 사랑과 성령의 무한하신 교통하심이 이제를 감사를 선택하며 하나님께 영광 돌리기를 결심한 당신의 귀한 자녀들의 머리 위에, 가정 위에, 직장 위에, 저들의 교회와 또한 저들의 나라들과 지금 이 시각에도 환자를 돌보는 모든 의료진들과 전 세계 곳곳에서 말씀을 전하는 목사님과 선교사님들, 자유와 평화를 싸우는 미국 병사들 머리 위에 영원토록 영원토록 함께 하시옵소서. 아멘.